안녕하세요. 윤미라 양봉학교입니다. 오늘 영상은 산란성 일벌이 발생한 이 벌통을 대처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산란성 일벌은 여왕벌이 유실이 되었다던가 아니면 여왕벌이 유실되었는지 모르고 왕대를 제거했다던가 이 일이 발생했을 때 약 이십 일이 지나면 산란성 일벌이 발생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렇다면 이러한 산란성 일벌통을 과연 어떻게 대처를 해야 하는지 여러분들한테 영상으로 하나씩 하나씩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앞에 있는 이 벌통이 바로 산란성 일벌통인데요. 이 벌통은 사실 아카시아 꿀을 채밀했을 때, 어, 개상통에서 약 한 말 정도의 꿀이 많이 나오는 정말 강군 중에 강군 벌통이었어요. 그런데 아카시아 꿀을 채밀하고 난 후에 여왕벌이 유실되었다는 것을 전혀 몰랐었고, 또 그 다음에 내검할 때까지도, 어, 왕대가 달려 있는 것을 여왕벌이 유실됐다고 생각 안 하고 그냥 제거를 해버렸던 거죠. 그러다 보니까 약 이십 일이 지난 다음 내검을 했을 때 이러한 일들이 벌어졌다는 것을 뒤늦게 알게 되었습니다. 그렇다면 이런 벌통을 그냥 내버려 두면 큰 문제가 발생하기 때문에 이럴 때는 기존에 있는 원통을 밖으로 꺼내고 빈 벌통에다가 소비 한 세 매에서 네 매 정도 이렇게 미리, 어, 둡니다. 그렇다면 이 원통을 가지고 어디를 가는지 한번 남편을 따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남편이, 어, 산란성 일벌통을, 어, 가져가기 전에 미리 이렇게, 어, 조금 벌통에서 좀 떨어진 곳에다가 이렇게 갑바를 미리 깔아 놓습니다. 산란성 일벌이 발생한 소비를 보면 어떤가요? 어, 보면은 봉판이 올록볼록 굉장히 지저분하게 나와 있죠. 이런 것들을 보면 아, 산란성 일벌이 발생한 벌통이다 라고 여러분들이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러면 이러한 산란성 일벌통을 대처하는 방법은, 어, 소비 하나씩 하나씩을 꺼내서 여기 갑바에다가 다 털어 놓습니다. 그렇다면, 어, 산란성 일벌이 발생한 일벌은 몸이 무거워서 이 갑바 바닥에 그냥 엉금엉금 기어 다닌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어, 산란성 일벌이 아닌 정상적인 벌들은 다 원통인 그 자리에, 어, 자기 집으로 다 들어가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산란성 일벌이 발생한 통을 어떻게 해결해야 하나요? 라고 한다면 윤미라 양봉학교 영상을 보시고 그대로 따라 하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산란성 일벌 소비는 그러면 어떻게 해야 하나요? 라고 분명히 질문이 분이 계실 거예요. 이런 산란 소비는 재사용을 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은 다 소각을 해줘야 하고요. 그 다음에 이런 일이 벌어지지 않도록 내검을 철저하게 해야 한다는 겁니다. 여기 보면은 꿀벌들이 지금 불안정하게 기어다니고 있는 게 보이시죠? 그러면 여기서 정상적인 애들은 다 어, 원통을 꺼냈던 이 빈 벌통에 다시 들어갑니다. 그 대신 여러분들이 여기서 제가 하나 힌트를 드린다면 산란성 일벌통을 다 털어내고 기존에 있는 벌들이 다 들어간다면 얘네들을 어떻게 하느냐, 바로 여왕벌이 있는 약군통에다가 이 소비에 붙어있는 넣어주면 이 약군통에서는 잘 받아줍니다. 그 대신 합봉액을 꼭 뿌려줘서 서로 싸우지 않게 어, 얘가 우리 집 식구인지 남의 집 식구인지 구분을 못하도록 이런 합봉액을 충분히 뿌려준 다음에 어, 합봉을 해주면 큰 피해가 없더라는 것이고요. 제가 한 삼십 분이 지난 후에 이게 다시 영상을 찍어 보았는데요. 역시나 산란성 일벌은 몸이 무거워서 날아다니지 못하는 것을 볼 수가 있었습니다. 그렇다 해서 개체수가 많냐, 그건 아니에요. 제가 이렇게 갑바를 이렇게 뒤흔들면 이게 날아가는 애들이 보이시죠? 이런 애들은 어, 정상적인 일벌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리고 마지막에 산란성 일벌들은 몸이 무거워서 어, 뽁뽁뽁뽁 기어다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보면은 제가 다시 한번 사진을 찍어 봤는데요. 생각보다 그렇게 많지 않아요. 얘네들이 문제의 발생을 일으켰던 일벌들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한참 지나면 이 산란성 일벌들은 곧 죽게 됩니다. 영상을 보시고 잘 참고하시기 바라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